자, 안녕하세요. 이곳이 충북 괴산군의 그 간곡마을입니다. 아, 이 앞에는 에, 주월산이 있고, 아, 근데 오늘 김장을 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지금 이렇게 동네, 동, 동네 분들이 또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.
양념을 약간
야, 이, 여기 또 이 동네 이 아주머니 한 분이 계시는데 저하고 갑장입니다. 야,
뭐 인터뷰를 하나 뭐야?
진짜 맛있겠죠? 아, 와. 또 이렇게 시골에 와가지고 이게 김장하는 건 지금 처음 있는 일이에요. 와, 아이고,
출세했네 아저씨.
음, 음, 진짜 맛있어.
안 됐어요?
음, 음, 네, 진짜 맛있다. 음. 자, 충청도 괴산에서 김장하는 여인들. 아, 여기 우리 팔십육 세 되신 우리 어머니. 아. <laughs> 자, 나기수의 김장하기. 자, 합니다. 어휴. 자.
아저씨 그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되지라이.
아, 아, 그래.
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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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서까?
아이. 야, 야, 이게 오늘 김치 맛이 아주 최고, 최고입니다, 최고. 이거, 이게, 이게 나기수아리 김장하는 거, 이거. 거기다 이게 시골 충북 괴산이 간곡마을에 와가지고 지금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.
괴산군, 괴산군을 넣어야지.
예.
괴산군을 넣어야지.
아, 괴산군. 예.
괴산군
장연면.
예.
장연면.
아. 여기 이 할머니가 연세가 지금 팔십육 세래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나하고 갑장. 제 나이는 얘기 않겠습니다. <laughs> 와, 야, 어, 어, 자, 나기수의 김장하기.